짜란! 안녕하세요. 저 혹시 구경하는 거 찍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게 다죠? 응. 얘도 이렇게 조그매져요? 아, 색깔은 이거밖에 없죠.
네, 그거 하나
이거 주세요.
보내드릴까요?
네.
네.
사실 마음에 들진 않는데 얼어 죽는 것보단 나으니까. 근데 여기가 엄청 보들보들, 그리고 크기가 얼마나 크냐면 까꿍. 크죠? 얼마야? 오만 이천 원? 올 여름에는 워터저그를 저도 사볼까 봐요. 어떻게 쓰는 거야? 시월 때 사보고 싶었는데. 어, 완전 싸. 이거랑 이렇게.
네.
어, 어, 지갑! 잠시만요. 네, 이렇게 주세요.
네, 오만 사천백 원이네요.
오만 사천백 원이야?
네.
이거 막 세탁해도 되는 거예요, 세탁기에?
세탁하셔도 되는데 어, 울모드로 해가지고 좀, 좀 느리게 돌아가는 그걸로 하시면 돼요.
네. 아,
너무 세게 하시면은 한 곳에 뭉치니까 그냥 얘만 단독으로 울, 울모드로 세탁하시면 돼요.
아, 아. 이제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애가 덩치가 너무 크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만 만두는 딱 바로 찌자마자 바로 먹어야 이 집 만두가 맛이 있는지 없는지를 제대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일단 여기서 먹는 거예요. 배고파. 박쥐 찾아가는 동안 식으면은 이 집의 진짜 맛을 알 수가 없으니까. 완전 피가 엄청 얇고 왕 커요. 하나가 거의 다른 일반 만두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진짜 커. 일단 간장 없이. 아, 근데 너무 커서 먹기가 불편하다. 아, 근데 먹기가 너무 불편해. 아, 이게 뭐야? 아, 또 찢어진다, 또 찢어진다. 아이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인터넷으로 찾은 데가 지금 막힌 것 같아요. 어떡하지? 어, 못 들어가나? 다 막아놨구나, 못 들어가게. 나 어떡해, 어디서 자? 여기로 쭉 한번 들어갔다가 나와볼까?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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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어! 어머! 와, 오! 티 안 나요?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laughs> 얘도 예쁘다. 아, 추워가지고 침낭 사왔더니 더워 죽겠네. 와, 물이 아직도 얼어있어. 저 이거 삼 일 전에 집에서 얼려온 거거든요? 아직도 얼음이 있어요. 헉, 이래서 스탠리 스탠리 하는구나. 와, 짱이다. <laughs> 왠지 비가 갑자기 쏟아질 것 같은 하늘이라서 텐트랑 밖에 다 정리하고 들어왔어요.
아니, 엄청 추울 줄 알고 겨울침낭 사왔는데 <laughs> 더워 죽겠네. 환장하겠네. 짜란! <laughs> 진짜 나 요리 너무 잘해. 이거는 진짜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해주세요. 제가 레시피 올려드릴게요. 레시피는 더보기란. <laughs> 옆에 아저씨들이 갖다 주셨어요. 아니 근데 마파두부 갖다 드리고 싶은데 너무 맵게 돼가지고 약간 암살 시도인 줄 알까봐. 오예. 참외. 응? 껍질도 같이 주셨네.
자, 남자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이 소리는 여자들이 거절할 때 내는 소리입니다. 당신의 질문에 여자가 이런 웃음소리를 냈다면 당장 개소리를 멈추세요.
야, 즐겁게 사시네. 전국 투어 같이 가야겠네. <laughs> 아유, 안 꺾을라도 한 잔 그냥 들어가네.
감사합니다.
완전 맛있어야지. 보통 맛있으면 안 돼. 맛있으려면 완전 맛있고 맛없으면 맛없, 말아버리고 말해야지 뭐. 아우, 끝나는 줄 알고 얼른 왔네 지금.
<laughs>
조금만 찍고 하자고.
네.
줄여서 그래갖고 하고 나면은
<laughs> 아, 네.
<clears throat> 호텔 캘리포니아 나오네.
아.
아유, 아, 아쉽네.
<laughs>
만약에 <clears throat> 성심당 갔다 가래도 그나마 안 되고, 내가 생각할 때는 그냥 계룡에서.
음. 음.
지금 밥 먹으러 오라고 연락이 왔는데 <laughs> 밥 안 먹고 싶어. 어. 아, 진짜 따뜻하구나. 아, 여기 겨드랑이, 아니 내겨 말고 여기 옆구리가 또 이렇게 반이 뜯겨져 있어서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고 좋구나. 따뜻하고 좋다. 아, 이래서 구독자님들이 침낭 좋은 거 사라 그랬구나. 와, 저 더워서 중간에 전기장판을 껐어요. 와, 진짜 따뜻하다. 아니, 씨, 오만 원짜리도 이렇게 따뜻한데 수십만 원짜리 쓰시는 분들은 뭐 어디 히말라야에서 자는 거야? 와, 진짜 따뜻하구나. 와. 안녕히 주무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 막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 괜찮아요. 아, 네. <laughs> 화, 화장실 좀, 네, 저, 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네, 화, 화, 잠, 산책하고 올게요. 아씨, 밥 먹어야겠네. 아씨. 아니, 아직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밥 안 먹겠다 그랬는데 아저씨가 눈살이 크, 크, 미간이 크 하면서 하고 있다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이 아, 진짜 이렇게 인상을 막 이렇게 쓰셨어요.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 이렇게. 아, 또 먹으러 가야 돼. 네.
차려놨어. 좀만 먹어.
네.
정 변호사는 이번 변호사 보이콧했습니다.
어, 어디 가셨어요?
어, 밤에 산책하고 갔어.
아, 밤에 가셨어요?
다섯 시에 갔어. 돌아다니려고. 밥 먹어야지.
민주당의 목적은 학교폭력 근절과 자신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한 후배 변호사를 만회, 무고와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아, 어떡해.
다 만드는 거야. 장사. 놔두고 다니는 사람. 나하고 사진 한 장 찍게.
네.
친구들한테 자랑하게.
네. 아니, 아니 논산 와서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냐? 안녕히 계세요. 논산 안녕. 와.
뚜루루루뚜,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 뚜두, 뚠뚜둔뚠. 안녕.